네, 오늘은 코코에게 제 옷으로 코코의 옷을 만들어 줄 텐데, 제 체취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편안함을 이제 느낄 수도 있고 이 아이의 옷을 만들어 줄 건데 왜 이렇게 동상같이 가만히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백 분 토론 나왔어? 너 혼자 지금? 이 옷이 되게 다들 비싼 옷인 줄 알고 계세요. 바야흐로 제가 갓세븐 투어를 다닐 때 미국에서 자유시간이 주어졌어요. 멤버들과 같이 편집샵을 갔어요. 세일을 한다고 싸게 파는 거예요. 거기서 이것저것 막 샀어요. 알고 보니까, 자세히 보니까 짭이었어요. 그 짭을 다 같이 <laughs> 그냥 입고 다녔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이 옷은, 아, 이거 회색은 있는데 회색은 찐입니다. 진짜 제대로 산 거예요. 어쨌든 이거를 가지고 코코의 옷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제가 볼 때는 뭔가 팔에 무늬가 아무래도 이쁘니까 이 팔을 재료로 한번 써볼게요. 뭐 사실 코코를 위해서라면 옷이야 다시 사면 되는데 코코는 그럴 수 없잖아요. 사실 저에게 이자가 너무 과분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잠깐 내려놓고. 오케이. 어, 충분하네. 제가 이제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손을 따라 그리기 위해서 옆에 이렇게 좀 고정을 하고 열심히 따라 그려 보겠습니다. 안 보이네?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어차피 지워지니까. 지루하니? 난 지금 진지해. 줄은 다 그은 것 같은데 빼가지고 됐나 안 됐나 한번. 어! 충분히 된 것 같은데? 모양 보이네? 천천히 잘라보도록 할게요. 살짝 틈을 줘서. 너무 각설이 옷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빈티지. 사실 요즘에는 그림이 진짜 그리고 싶어요. 평소에 내가 그림 그리는 걸 보면 아, 영재야 너는 안 되겠다고, 너는 열심히 하고 각자의 길이 있는 거라고, 남의 밥그릇 뺏어 먹으려고 하지 말라고. <laughs> 나는 이런 감각은 진짜 손재주는 잘 없는 것 같아. 어떻게 손재주가 없지? 슬프다. 제가 사실 수전증이 좀 있어서 핑계대는 거 아니고 진짜예요, 진짜. 수전증이 있어서 못하는 거지. 일단은 오려는 냈는데 그렇게 이상하진, 바로 비웃어버리네. <laughs> 오케이. 똑같이 해가지고 뒷면 이제 배 쪽을 만들어 볼게요. 고정을 다시 핀으로 해놓고, 절대 저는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. 전에부터 계속 말하지만 진짜 이백 퍼센트 진지해요. <laughs> 오케이, 됐어.
음! 좋아 좋아, 마음에 들어. <laughs> 나 혼자 마음에 들어. 어때? 보이진 않지만 다 잘해볼게. 뭐든 처음 한다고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건 재능인 거지. 저는 이게 재능이 아닌가 봐요. <laughs> 아, 맨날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. 오늘 방법 알면 헌옷 버리지 말고 그냥 코코 옷만 만들면 되겠네. <laughs> 음, 근데 너무 작을라나? 아, 내가 왜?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이제 한번 핀으로 얘네를 고정을 할게요. 진짜 말이 없어졌어. 아니, 제가 이거를 처음 하다 보니까 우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머리, 다리 <laughs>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어, 중학교 일 학년 때 기술가정 시간 때 해보고 바느질 오랜만에 하는데 어? 했어. <laughs> 일로 와. 어! 해볼게요. 자신감이 급 저하되네. 어, 빠졌어. 진짜. 젠장. 어, 너무 위로 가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했고 이제 옆구리 시려우니까 옆구리 채우도록 할게요. 와, 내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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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데없이 의욕 부리나? 된 건가? 괜찮은 건가? 음, not bad네. 반대쪽 바로 해볼까요? 네? <laughs> 맞아요. 코코랑 예전에 콜라보해서 그때 그냥 저의 디자인만 했고 그냥 제가 직접 꾸미진 않았습니다. 좀 촘촘히 해야 안 부서지겠, 아니 찢어지겠지? 아니 매듭을 묶잖아요? 근데 왜 중간에 묶이는 걸까요?
실이, 실이 짧아서.
그런 거예요? 그냥? 아, 그럼 시작부터가 잘못된 거였구나. 어떻게 하면 엄마는 되게 이렇게 쑥 하면 콕 하고 툭 박히던데. 에라 모르겠다. 이제 까면 되죠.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대강. 오, 대강 느낌은 있어. 나름 <laughs> 비웃었어. <laughs> 비웃었어. 아, 어, 근데 좀 괜찮은데? 난 저 처음 한 거 치고 괜찮지 않아요? Hi. 이거를 말이지, 내가 너를 입히고 싶거든? 근데 이게 어, 되게 부서질 것 같아. 입어보자. <laughs> 너무 작다. 잠깐만. 무슨 갱스터 같아 너 지금.
자, 이렇게 대강 폼만 잡아두었고 그래도 뭔가 사이즈는 맞는 것 같아요. 좀 이런데 뭔가 좀, 좀 각설일 것 같긴 한데 미안하다. 근데 좋지 않니? 뭔가 냄새가 내 냄새 나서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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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니? <laughs> 제가 앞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. 안 입는 옷들 그냥 헌옷함에 넣겠습니다. 코코야 고생했다. 음, 고마워. 감사해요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봐요. 재밌어요. 그냥 집에서 진짜 안 입는 옷 가지고. 여러분들 고마워요.